비유동자산이 있죠. 비유동자산. 근데 이 파트는 여러분들 시험에서 5문제까지 나오죠. 여기는. 이게. 그러니까 사실은 앞에 재고자산, 이 금융자산, 그 다음에 유형자산 이것만 해도 벌써 뭐 한 한 세네 문제 맞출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예? 이게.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보면은 책을 보면 앞에가 새까맣지. 뒤에는 하얗고. 근데 사실은 제가 봐서는 전략적으로는 그게 맞아. 이게 여러분들이 회계사, 세무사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은, 예? 전략이 좀 필요해요. 그 대신 앞에 새까만 부분은 확실히 내 걸로 만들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어정쩡하게 공부하면은 앞에 부분에서도 다 틀려버리면은 뭐 합격하기 어렵지, 이게. 자, 먼저 정의를 보세요. 우리 앞에 재고자산은 목적이 뭐였죠? 판매였지. 하지만 여기 유형자산은 목적이 뭐예요? 사용이다. 자, 물리적인 형태가 있어요? 없어요? 유형자산은 있지. 자, 그리고 1년을 초과한다. 이렇게. 이게 지금 사용이라고 하는 것에 비교되는 것이 판매 목적이면 뭐예요? 무슨 자산? 재고자산이지. 자, 컴퓨터를 샀는데 회사에서 사용 목적이면 비품이 되지만 판매 목적이면 상품이 돼요. 회사 보유 목적에 따라 계정 과목이 달라진다. 자, 그리고 물리적인 형태가 있는데 물리적 형태가 없는 걸 보고 뭐라 그래요? 유형이 아니고 뭐라고? 무형자산이라고 하고, 1년이 초과되는데 만약에 1년 내에 소비되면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당기 비용이라고 하지. 주로 소모품비 이렇게 비용 처리해야지. 자산 처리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 유형자산의 정의는 사용을 목적으로 물리적 형태가 있는 한 회계기간, 주로 이제 1년이에요. 1년을 초과하는 자산을 말한다. 근데 여기서 사용 목적이 아닌 거, 판매 목적인 것을 재고자산이라고 하고, 물리적 형태가 없는 걸 보고 무형자산이라고 하고, 한 회계기간, 즉 1년을 초과하지 않는 걸 보고 소모품비라고 그래요. 이거를 이렇게 이제 처리를 한다. 자, 이제 그 정도만 체크하시고, 자, 이제 뒤로 넘어가세요. 뒤로 넘어가서, 자, 262페이지에 거기 다 넘어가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왜냐면 이제 뒤에서 나올 얘기인데 앞에서 용어 정의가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뒤에 진도 나가면서 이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두 번째 우리 인식이다. 근데 이거는 모든 자산이 다 마찬가지예요. 인식.
자, 인식 요건은, 그러니까 인식이란 얘기는 회계 처리할 수 있느냐. 아니, 당연히 거기 나오는 1번에 자산으로 회계 처리할 수 있느냐는 미래 경제적 효익, 이렇게. 자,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 근데 제가 여기 써드린 요것은 재고자산도 그렇고 유형자산도 그렇고 자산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만 보시고 크게 중요치는 않는데 이제 절차상 인식 요건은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미래 경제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높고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된다. 요 말은 어느 자산이나 다 들어간다. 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최초 원가다. 자, 처음에 자, 최초 원가. 우리 앞에서 다 봤어요. 이거 최초 원가. 우리 매입가액에다가 뭘 더하죠? 매입할 때 발생하는 뭐? 부대비용. 우리 재고자산에서 봤잖아요, 이게. 뭘 빼줘요? 매입, 에누리, 매입, 환출, 매입, 할인, 뭐 리베이트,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 빼준다. 자, 그래서 최초 원가라고 하는 부분, 거기 그 263페이지에 얘들이 나와 있죠. 거기 1번에 보면은 동그라미 1번 봐보세요. 관세 및 환급 불가능한 취득 관련 세금을 가산하고, 왜냐면 요거 다 부대 비용이거든 이게. 예? 특히나 유형자산은 토지 건물 이런 게 있어요. 그 토지 건물의 특성이 뭐냐면 재고자산하고 다르게 등기라는 것을 해. 그리고 취득세를 내야 돼. 그러다 보니까 부대 비용이 무슨 뭐 취득세 이런 세금이 나와 이게. 아, 이거는 그냥 우리 자산의 특성 때문에 나오는 부대 비용이다. 재고자산은 주로 어떤 거 나왔죠? 무슨 뭐 운반비 뭐 이런 거 나왔잖아요, 이게. 근데 유형자산은 막 토지 사고 건물 사고 막 이런 거라 취득세 이런 게 나와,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 종류, 자산의 종류에 따라 나오는 부대 비용이지. 그리고 뭐는 빼요? 매입 할인과 리베이트 등을 차감하. 거기 등에 보면은 이제 바로 매입 에누리, 매입 환출 이런 거지. 그러니까 우리 재고자산에서 봤던 거하고 똑같잖아, 이게. 자산의 취득 원가는 똑같이 돼 있다. 근데 거기 화살표에 보면 보유 관련 세금은 어떻게 돼 있다? 당기 비용 처리한다. 근데 여기 보유 관련 세금이 뭐예요?
자, 취득 관련된 거, 취득 관련 세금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자산으로 들어가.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게 취득세야. 이게. 근데 보유 관련 세금 가장 대표적인 게 재산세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재산세는 취득 과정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고 내가 토지 가지고 있으면 재산세를 보유기간 동안에 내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얘는 뭘로 처리하고? 당기보, 비용, 그리고 취득세는 뭘로 처리하고? 자산의 원가로 들어가고, 요게 이제 부대 비용이다 이거예요. 얘는 부대 비용이 아니에요. 얘는 그냥 당기 비용 처리하는 거야 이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영진이 의도하는 방식으로 자산을 가동하는데 필요한 장소와 상태에 이르게 하는데 직접 관련되는 원가. 제가 그 진하게 해서 줄쳐놨는데 거기다가 바로 이 사용 가능한 때, 이렇게 사용 가능한 때, 이렇게 가능한 때까지 발생한 거, 사용 가능한 때까지 발생한 원가, 발생한 원가, 발생한 원가. 자, 얘를 자산으로 집어넣어라 이거죠. 이렇게. 거기 경영진이 의도하는 그 필요한 장소와 상태에 이르게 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사용 가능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용 가능한 때까지 발생한 원가, 그것을 우리는 부대비용이라고 한다. 그럼 거기 기역 봐보세요. 유형자산의 매입 또는 건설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발생한 종업원급여, 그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해라. 예? 근데 여기 보시면은 유형자산의 매입 또는 건설과 제일 중요한 말은 직접적으로라는 말이지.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발생한 종업원급여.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면 구매부서에서 우리 기계장치를 취득했다. 기계장치를 취득했어요. 이렇게. 근데 구매부서 직원들의 급여가 있어. 급여가. 이렇게. 그러면 지금 거기 기역에서 말하는 기계장치 취득과 관련되어 있는 이 구매부서 직원들의 급여는 이 기계장치 원가에 집어넣어야 되느냐? 거기서 말하는 기역에 해당이 되느냐? 에? 될까요? 안 될까요? 그 기계장치를 취득하는 구매부서 종업원들의 급여는 그 기계장치의 취득원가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여기서 직접적으로라고 하는 말. 자, 만약에 구매부서 직원들의 급여인데 기계장치를 취득하지 않아도 발생하는 급여다. 그러면 이 기계장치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급여가 아니에요.
그거는 일상적인 급여지. 그건 이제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기계장치 취득을 만약에 하는 데 있어서 기계장치 취득하지 않았다면 발생할 급여. 그러니까 발생하지 않았을 급여. 그러니까 만약에 이 기계장치 취득함에 따라서 발생한 급여면은 거꾸로 얘기하면 기계장치 취득하지 않았을 때 발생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죠. 에? 주로 이제 그런 것들이 성과급이나 기계장치 취득에 공헌해가지고, 에? 기계장치 취득을 성공했으면은 그 성공보수로 나가는 거 있잖아요, 이게. 그거는 기계장치 취득의 필수적인 급여지. 근데 기계장치 취득을 못했어요? 그러면 지급되지 않아. 그러면 그 급여는 직접적으로 관련된 급여지, 이게. 요 기억 이해되나요? 그 기계장치를 취득하든 안 하든 발생하는 급여는 뭐다? 그건 당기 비용이에요. 그 기계장치를 취득함에 따라 발생하는 급여다. 거꾸로 얘기하면 그 기계장치를 취득하지 않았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급여다 이거예요. 그것이 바로 부대비용이다. 자, 그 다음에 니은 설치장소 준비원가, 디귿 운송 취급 관련 원가, 설치원가, 조립원가. 자, 이제 미음이 중요하지. 유형자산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여부를 시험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가, 시운전비라고 그래요. 그래서 시운전비도 부대비용이에요. 단, 시운전하다 보면은 거기서 시제품이 튀어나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를 시험할 때 생산되는 시제품이 튀어나와요. 그러면 그 재화를 판매해 얻은 매각금액과 그 재화의 원가는 당기손익으로. 요거 우리 원래 개정되기 전까지는 이 시운전비에서 차감을 했었는데 개정이 돼가지고 당기손익으로 처리해라. 당기손익 처리해라. 그래서 요거 개정되고 나서 시험에 나왔었죠. 요거. 그래서 이제 일단은 뭐만 원가에 집어넣어라? 시운전비만. 거기서 튀어나온 시제품의 순매각금액은 당기손익 처리해라. 그러니까 개정되기 전 거는 그냥 보지 마시고 어차피 그거 예전 거니까 시운전비만 원가에 들어가고 그 시제품 매각액은 어떻게 해라? 당기손익 처리해라. 당기손익 처리해라. 이렇게. 그리고 취득 관련해서 발생하는 전문가에게 지급하는 수수료. 자, 그거는 취득 관련돼 있으면은 이제 집어넣어야죠. 이게. 자, 여기 1번, 2번 쭉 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용 가능한 상태까지 발생하는 부대 비용들이에요. 그러면 기계장치가 사용 가능하려면 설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조립해야 되고, 그리고 한번 시운전 돌려봐야 되고, 흐름상으로 봐보세요. 한번 운반비라든지 이렇게 해서. 자, 다만 시운전하면서 튀어나온 시제품 매각액은 어떻게 해라?
그냥 별도로 당기손익 처리해라. 이렇게. 그리고 설치하는 데 들어가는 전문가 수수료라든지 이런 것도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 자산의 원가로 집어넣어야 되겠다. 자, 이제 그렇게 좀 봐주세요.